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상대 묘지의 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한다. 자, 필드 마법 엔터메이트 드라마틱 시어터.
야!
일단은 이제 원래 이번 거는 이제 같이 하시려는 분이 계셨었는데 나중에 어. 그분과 다시 얘기해서 이제 일정 조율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유패밀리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전 필드 마법 엔터메이트 드라마틱 시어터 발동! 그리고 스케일 팔의 시각 있는 마술사 스케일 육의 오토헤드 미노타루스의 펜디론 세팅 엔터메이트 윙 바이퍼 소환. 이 상태에서 turn end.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초중무사 히카큐를 수비 표시로 특수 소환. 패에서 초중무사 다이파를 소환. 그리고 효과 발동, 표시 형식을 변경한다. 다이팔의 효과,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 공격 표시로 하고 덱에 있는 조중무사 솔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알았다.
여기서 더할 것은 조중무사 솔 석궁. 그리고 조중무사 솔 석궁의 효과, 난 이 카드를 다이팔에게 장착. 그리고 나타나라 절대랭년 서킷. 소환 조건은 조중무사 몬스터 한 장. 링크 쇼칸 아라바리로 조중무사 카카시.
치도리! 치도리!
그리고 묘지로 보여진 석궁의 효과, 덱에 있는 조중무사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덱에서 조중무사 바이큐를 패로 추가한다. 자, 그리고 패에 있는 조중무사 바이큐의 효과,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패에서 이 카드를 버리고 덱에 있는 조중무사 몬스터 한 장을 패로 추가한다. 조중무사 호라가이 패를 한 장 묘지로 보내고 묘지에서 조중무사 바이큐를 필드 위로 특수 소환. 그리고 음. 바이큐의 효과, 자신 필드 위에 조중무사 몬스터 한 채 레벨을 두 개 올린다. 조중무사 바이큐의 레벨을 올린다. 자, 레벨 오의 히카큐의 레벨 사 바이큐를 튜닝. 날렵한 몸으로 아홉 개 꼬리를 가진 전설의 용자, 지금 그 날렵한 힘으로 적들을 섬멸하라. 싱크로 소환 조중마수 큐비. 그리고 조중무사 솔 더블혼의 효과, 난 이 카드를 큐비에게 소비. 장착 몬스터는 battle phase 중 두 번의 공격이 가능해진다. 더블혼의 효과를 발동. 필드 위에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그리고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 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호라가이도 특수 소환된다.
자, 레벨 구의 큐비와 레벨 일 조중무사 솔 더블 혼의 레벨 이 호라가이를 튜닝. 마신 전렴 상란의 힘으로 적들 섬멸하는 절대 전신의 용자. 지금 그 힘으로 날라오는 적들 섬멸하라. 싱크로 소환 이사 지스린 조종천신 마스라오.
아이고.
조종천신 마스라오로 엔터메이트 위바이퍼를 공격. 강압 황천돌진 양날
아야.
고통주기.
<laughs>
그리고 패 있는 조주무사 워커 제로투를 소환. 그리고 표시 형식을 변경한다. 그리고 석궁의 효과. 난 이 카드를 워커 제로투에게 소비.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링크 쇼칸. 다시 한 번 더 카카시. 그리고 석궁의 효과를 발동. 이번에는 조중무사 온 삼이 패 있는 조중무사 지샤큐를 소환. 그리고 효과 발동. 패 있는 레벨 사 이하의 조중무사 몬스터 한 체를 특수 소환한다. 나타나라 조중무사 온 사미. 그리고 이 카드도 수입 표시로 한다. 조종천신 마스라오의 다이렉트 어택. 고통주기 고통주기 <laughs> 고통주기 더블하고 더했는다. 자, 레벨 사의 지샤큐의 레벨 이 고부시를 튜닝. 오니의 땅에 울리는 설렵한 소리와 함께 강림하라. 싱크로 소환. 초종신기 슈텐도지. 슈텐도지의 효과 발동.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상대 필드 위에 마함 카드를 전부 파괴한다. 땅울림 시전. 조중무사 온 삼위의 효과. 자신 묘지에 마법 함정카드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 이 카드를 묘지에 보내고 상대 묘지의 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한다. 자, 필드 마법 엔터메이트 드라마틱 시어터.
야!
마스라오의 레벨이 하나 내리고 특수 소환. 레벨 육의 슈텐도지의 레벨 이 코부시를 튜닝. 싱크로 쇼칸 초중신장 샤나오. 자, 초중신장 샤나오의 효과를 발동. 묘지에서 큐비를 특수소환. 그리고 이 카드를 펜듈럼존에 세팅. 그리고 큐비의 공격 영황삼격 애신.
두둥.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
자, 일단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자, 마법 카드 속꽃 마법 아마조스의 비술. 자, 패에 있는 아마조스의 금편사와 아마조스의 저크를 융합 소재로 융합 소환 나타나 아마조네스 백킹라이거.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 네. 금편사의 효과.
꺼이.
이 카드가 묘지, 묘지 존재한 상태에서 아마조네스 몬스터가 특수환되었을 때 이 카드는 pendulum zone에 세팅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턴을 종료한다.
전 석권마법 패에서 융합의 발동. 전 이거랑 이거를 융합.
초마법기사 블랙카발리. 자, 내 차례다. 자, 패에서 아마존의 스카우트를 소환. 자, 결국 백킹 라이거의 효과를 발동. 자, 필드 위에 아마조네스 카드와 자신 묘지의 아마조네스 전사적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대상 몬스터를 파괴하고 묘지의 대상 몬스터를 특수 소환합니다.
지식의 주의.
엥, 우라라.
<laughs> 자, 몬스터 한 장을 세팅하고 카드 한 장 덮어놓고 전투다. 는 안되고 일단 turn end다.
아마조네스의 현자를 소환. 자, 아마조네스 백킹 라이거로 블랙카발리를 공격. 자, 금편사의 pendulum 효과. 아마조네스 몬스터가 전투 시행할 때 필드 위에 마함 카드 한 장을 파괴한다. 자, 물론 이쪽.
바로 이거다.
아,
이거다.
하지만 그 카드는 파괴된다. 스그테 고기키.
아야.
자, 여기서 함정 발동, 여왕을 선택. 덱에서 레벨 사 이하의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자, 여기서 특수할 몬스터는 아마조네스 프린세스. 자, 프린세스 효과로 덱에서 아마조네스 마함 카드 한 장을 패로. 자, 여기서 아마조네스 콜. 자, 이번에는 덱에서 아마조네스의 전사장을 패로 추가한다. 자, 프린세스로 세트 몬스터의 공격. 프린세스 효과. 공격 선시 패 필드 위에 카드 한 장을 묘지에 보내고 덱에 있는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장을 수입 표시로 특수 소환한다. 자, 여기서 척후를 파괴. 아니, 묘지 보내고. 자, 덱에서 나타나라 아마조네스의 은검사.
그건 바로 이거다.
어. 자, 패에 있는 전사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덱에서 아마조네스 마함 혹은 융합카드 한 장을 자신 필드 위로 세트한다. 자, 비수를 세트합니다. 자, 그러고 나타나라 미래에 강림하는 서킷. 소환 조건은 카드명이 다른 몬스터 두 장. 링크 소환 크루시프.
자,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합니다.
그냥 드로우하고 turn end다.
자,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자, 묘지에 있는 비술의 효과. 자, 이번 턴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아마조네스 융합 몬스터를 융합소환할 경우 엑스트라 덱에 있는 아마조네스 융합 몬스터를 묘지로 보내고서 그것을 소재로 가능하게 합니다. 패킹 라이거의 효과를 발동. 자, 필드 위에 전사장을 파괴. 그리고 묘지에서 현자를 특수소환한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턴을 종료한다.
Draw turn end.
자, 그렇다면 속공 마법 아마조네스의 비술. 자, 필드 위에 현자 그리고 패킹 라이거를 융합 소재로 융합소환 아마조네스 카이제린. 카이제린의 효과. 덱에서 아마조네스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한다. 자, 그리고 크로시프의 효과. 자, 링카페 몬스터가 특수소환되었을 경우 융합일 때 자신 묘지의 레벨 사 이하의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우라라.
자, 패에서 시샤 소세.
응?
자, 묘지에 있는 패킹 라이거를 부활합니다.
아.
자, 나타나라 패킹 라이거. 자, 그리고 크로시프의 효과. 자, 묘지에서, 자, 그리고 융합을 발동. 자, 필드 위에 프린세스 그리고 샤먼을 융합 소재로 융합소환 아마조네스 엠페레스. 아마조네스 엠페레스가 존재하는 한 수비 표시 몬스터 공격 시 관통 데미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함정 발동 융합 준비. 자, 엑스트라 덱에 있는 아마조네스 융합 몬스터를 상덱에 보여주고 그 소재 몬스터 하나를 덱에서 패로 추가합니다. 자, 그 후 묘지에 있는 융합 카드를 패로 추가합니다. 자, 따라서 융합을 발동. 자, 필드 위에 있는 스카우트와 패에 있는 펫타이거를 융합 소재로. 자, 한 세트 다 모였습니다. 융합 소환 아마조네스 펫도라이거 완성. 타이거로 마시마를 공격. 이 카드가 공격할 때 공격력이 오백 포인트 올라갑니다. 엠페레스 공격. 고통주기. 자, 융합을 버리고 견습마도사.
특수소환. 이따 몬스터가 발동. 도망가.
<laughs> 스렌드.
<laughs> Turn end 아니라 도망가기.
<laughs>
인법 도망가기.
구독 눌러줄 거지? 조, 좋아요도 부탁할게요. 그럼 모두 안녕!